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새껴! 도깨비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어떤 동물을 관찰할 거냐, 바로 뚜루루루 여기 보이시는 카멜레온입니다. 자, 오늘 그 카멜레온을 관찰을 해볼 건데, 자, 이곳은 제가 자주 오는 타란스토리 희귀 애완동물 샵이에요. 이곳에 오늘 그 뭐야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몸 색깔이 자유자재로 변하는 <laughs> 그런 카멜레온이 있는데요. 이 카멜레온을 관찰도 해보고 먹이도 줘보고 한번 손에도 한번 올려볼 겁니다. 근데 지금 엄청 조그매요. 제 새끼손가락보다 진짜 더 작아요. 그래서 오늘 정말로 귀여울 것 같은데 바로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용 조용. 자, 먹이를 줄 건데요. 지금 카멜레온이 정말 민감하기 때문에 네, 조심조심 조용조용 할게요. 저 처음 봤을 때랑 색깔이 바뀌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, 이 카멜레온은 저 초록색인데 카멜레온 조금 어두운 색깔로 바뀌었어요. 오, 보이시죠? 어, 색깔이 바뀌었어요. 지금 두 마리 색깔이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저, 저기 보세요. 초록색이죠, 저거는. 야, 색깔이 바뀌었어. 자, 한번 애벌레를 먹이로 주면 과연 먹을지 줘보겠습니다. 자, 애벌레인데 볼게요. 레오나, 배고프면 먹을 텐데. 오, 안 먹어. 오, <laughs> 배가 안 고픈가 봐요. 먹이를 먹지 않고 있어요. 야, 카멜레온 진짜 조그마하다. 제 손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. 제 손가락보다 훨씬 작아요. 지금 제 손가락, 손가락 반만 해요. 야, 꼬리를 뺑뺑뺑 말고 있어요. 뭐 달팽이야? 야, 잠깐만. 손에 한번 올려볼게요. 어? 일로와. 레오나, 일로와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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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야, 행동이 엄청 느리네. 오, 야, 나왔습니다. 새끼 카멜레온인데 굉장히 조그매요. 보시면은 진짜로 제 손가락 반만 합니다.
야, 이 녀석 이름이 veiled 카멜레온인데 이제 진짜 분양가도 저렴하고 해서 오, 인기가 엄청 많대요. 그렇지만 야, 발가락이 두 개밖에 없어. 발이 두 개밖에 없어요. 발가락이 두 개밖에 없냐? 하나, 둘. 야, 아니다! 발가락 하나에 발톱이 두 개씩 달려있어. 오. 자, 행동이 진짜 느릿느릿해요. 빨리 달릴 수가 없나봐요. 야, 자, 한번 먹이를 다시 한번 줘볼게요. 애벌레를 아까 줬는데 안 먹었어요. 오, 오, 오. 자, 여기서 이렇게 주면은 어, 그냥 지나쳐버리네. 야, 이때는 진짜 조심히 다뤄야 되기 때문에 야, 사육장 안에 넣어주는 게 좋겠다. 색깔이 야, 변했어. 색깔이 또 변했어요. 잠깐만, 아까 분명히 어두운 색깔이었는데 지금 약간 초록색으로 변하고 있어요. 진짜로, 진짜 진짜 색깔 변하고 있어. 오, 야, 들어가자 이제. 제발, 제발 멜레오나, 레오나 제발 들어가자. 오오오오오오. 와. <laughs> 야, 진짜 진짜 귀엽다. 그 나무늘보 같기도 하고 조금 특이해요. 아무튼 야, 저기 있는 녀석 초록색인데 저기서 피곤한 것 같아서 얘는 못 꺼내겠어요. 예. 지금 약간 자려고 그래요. 그래서 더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야. 야, 저 자고 있어, 자고 있어. 오. 알았어, 알았어, 자라. 어. 잠깐만, 눈 감고 있어. 눈을 감았어요 지금. 눈 감았어, 눈 감았어. 저기, 저기 애는 이제 눈 감았어. 진짜 피곤했나봐. 야, 야. 잠깐만, 그럼 눈 감고 있는지 눈, 눈 뜨나 한번 볼까? 이게 눈인가? 잠깐만. 어? 눈 뜨고 있는 거야?
아빠 한 잔 더.
야, 눈이, 아, 눈 뜨고 있는 거다. 눈 뜨고 있는 거야. <laughs> 눈동자가 안 보이는 것 뿐이야. 어. 데려가고 싶은데 우리 집엔 찍찍이가 있잖아. 그래서 같이 키울 수가 없어요. 아, 와, 오늘 진짜, 응? 카멜레온 정말로 잘 관찰했다. 와, 굉장히 귀여웠습니다.
야, 오늘 어, 뭐 봤는데 카멜레온이 제가 촬영을 할 때 막 색깔이 막 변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 두 마리가 똑같은 종류인데 근데 신기하게 두 마리의 색깔이 달랐어요. 한 마리는 진한 초록색이고 한 마리는 연한 막 형광색 같이 있었는데 제가 손에 올리는 순간 색깔이 어두운 색으로 변했고, 야, 뭐 초록색으로 변하고 정말 신기했습니다. 예, 그런데 카멜레온이 뭐 파란색에 올려놨다고 파란색으로 변하거나 뭐 빨간색에 올려놔서 뭐 빨간색으로 변하거나 뭐 그런 과격하게 막 변하진 않는데요. 이렇게 미세한 정도로만 변한다고 합니다. 야, 오늘 정말 카멜레온 관찰 즐거웠고요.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살쪄!